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to 부정사, to infinitive의 용법에 대해서 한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학교를 좋아해요 하면 I love my school이죠. 근데 나는 이 학교에서 공부하는 걸 좋아해요. 이러면 뭐라 그럴 거예요? I love to study죠. 그죠? 공부하는 것을, 공부하기를. 그래서 I love to study in this school. 자, 나는 그 놀이공원에 가는 걸 좋아해요. 어때? I love to go to the amusement park. I love 동사 쓰고 뭐 써요? 어, 또 동사 가다 하고 동사가 나오잖아요. 그럴 때 뭐로 연결해야 된다? 아, to로 연결하는구나. I love to go to the amusement park. 이럴 때 I love to go. 이럴 때 이 to go는 뭐예요? 아, to 플러스, 아, to 플러스 동사 했을 때 이걸 to 부정사라고 그러고요. 그죠? 뒤에 나온 to the amusement park 이랬을 때 to는 뭐예요? 어디로 하는 전치사죠. Preposition. 다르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는 이 방을 원해요. 호텔 가서 아, I want this room 이랬어요. 근데 나는 이 방을 내 친구와 공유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쓸 겁니다. 함께 쓰고 싶어요. 이럴 때 I want to share this room with my friends 이렇게 되겠죠. 또, 자, 나는 미스터 킴과는 그 방을 같이 쓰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I don't want to share the room with Mister Kim 이렇게 되겠죠. 자, 나는 이렇게 큰 돈을 벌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어요. 기대하다, 예상하다가 뭐였죠? 그렇죠. Expect였죠? Expect도 뒤에 뭘 쓴다? 네, to를 써요. 그래서 큰 돈을 벌다 하면 to make big money, to make a lot of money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I didn't expect to make big money. 그죠? 아, 나는 그를 그 파티에서 만나기를 희망합니다. 만나기를 원합니다. I hope to meet him at the party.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expect, hope, want, 아, 이런 동사는 뒤에 to가 오는구나 하고 쉽게 같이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거를 기대 동사라고 그래요. Want, expect, hope. 다 기대하고 원하는 거잖아요. 특별히 구별해서 요 뒤에 아, 항상 to를 써서 문장을 만들면 되는구나 하고 기억하면 쉬워요. 그쵸? 자, 그럼 다른 것도 해봅시다. 그는 나에게 함께 가기를 요청했습니다. 할 때 요청하다, 요구하다, ask 쓸 수 있죠. 그래서 he asked me to work together, to go together. 그쵸? 함께 일하기로, 함께 가기로. 다 뭘 쓰면 돼요? To를 쓰면 되죠. He asked me to go together. He asked me to work together. 함께 일하기로. 이렇게 되죠. 그러면 나는 그 회사에서 어, 일할 것을 결심했습니다. 또는 결정했습니다. 이럴 때 decide를 쓰겠죠.
그러면 I decided to work in the company. 그죠? 근데 그는 그 회사에서 일하지 않기로 결정했어요. 그러면 he decided not to work in the company. 그죠? 근데 이거는 일하지 않기로 결정했다죠. 그래서 he decided not to work. 일하지 않다. 일하다 to work의 부정이니까 앞에다 뭘 쓴다? Not to work. 아, to 부정사의 부정은 앞에다 뭘 붙이면 된다? 아, not을 붙이면 되는구나. 그래서 he decided not to work in the company. 근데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그는 회사에서 어, 일하는 것을 아직 결정 못했어요. 그죠? decide의 부정이죠. 그러면 어떻게 쓸 거예요? 그렇죠. He didn't decide. 그죠? He didn't decide to work in the company. 자, 그는 그 공장에서 일하는 걸 아직 결정하지 못했어요. 사실 아직 결정하지 않은 거는 현재 완료로 쓰는 게 좋죠. 현재까지 결정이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he hasn't decided. 이렇게 쓰면 좋아요. Have decided. 뭐예요? 결정하지 못했다. 그러면 I면 I haven't decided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he hasn't decided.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he hasn't decided to work in the factory yet. 아직 하고 뒤에다 yet을 써주면 더 좋겠죠. 자, 뭐 하는 것을 결정하다, 뭐 하는 것을 원하다. 이러니까 뒤에 뭐 하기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걸 명사적 용법, noun usage라고 해요. Noun 명사적인 용법이 명사처럼 쓰였으니까 뭐 하기를, 그쵸? 뒤에 동사 다음에 목적어로 이렇게 명사처럼 쓰였잖아요. 그런데 이런 문법 용어 몰라도 되지만 이걸 알면 더 문장 이해가 쉬워져요. 자, 그러면 아, 여기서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 그러는구나. 그러면 형용사적 용법도 있어요. 가령 나는 계획이 하나 있어. 이러면 I have a plan이죠. 더 붙여 쓰려고 그래요. 아, 나는 미세스 리를 파티에 아, 초청하기를 어, 할 계획이 있어. 그럼 그죠? I have a plan to invite Miss Lee at the party. 그죠? 미스 리를 음, 파티에 초청하다, invite죠. 그래서 초청할 계획을 갖고 있다. 계획인데 I have a plan인데 초청할 계획, 예쁜 소녀, 그죠? 어려운 계획 이런 것처럼 a plan to invite가 뒤에서 뭘 꾸며줘요? 앞에 있는 a plan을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그래요. 그죠? Adjective usage죠. 그런데 그럼 하나 더 만들어 봅시다. 나는 가령 나는 어, 친구가 없어요. 함께 놀 친구가 없다. 일단 나는 I have no friend. 자, 그죠? I have no friend. 그 다음 to play with. 함께 놀다 하니까 to play with. 그래서 to play with가 뭘 꾸며줘요? 앞에 있는 friend를 꾸며주잖아요. 그쵸? 이렇게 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것을 뭐라 그래요? 그렇죠. 형용사처럼 쓰였다 해서 형용사적 용법이다. 그죠? To play with가. 그 다음 try our quiz to see how well you've learned. 자, 뭐라 그랬어요 제가? 네, try our quiz. 우리 문제를 풀어봅시다. 근데 뭐 하기 위해서? 얼마나 여러분이 이거를 잘 배웠는지 how well you've learned. 그쵸? 지금까지 잘 배웠으니까 how well you've learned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 우리 문제를 풀어봅시다. Try a quiz. 근데 뭐 하기 위해서? To see, 알아보기 위해서 풀어봅시다. 그죠? 시도해봅시다 하고 to see가 뭘 꾸며줬어요? Try라는 동사를 꾸며줘서 우리가 이거를 adverb 동사잖아요. 그래서 adverbial usage, 부사적인 용법 이렇게 설명해요. 그러나 아까 얘기했듯이 문법적인 용어는 몰라도 되고요. 문장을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나는 돈을 이렇게 많이 번다는 걸 난 예상 못했는데 그러면 I didn't expect to make big money 이렇게 썼죠. 근데 이제 어, 나는 그가 그렇게 큰 돈을 벌일, 벌리라고는 예상을 못했어. 그러면 I didn't expect him to make big money 이렇게 써요. 그죠? 그러면 나는 예상 못했다죠? I didn't expect. 근데 누가야? 그가잖아요. Make big money의 주어는 누구예요? He죠. 그래서 자, expect him to make big money 이렇게 써요. 왜 him 써요? Expect 다음에 목적격을 써야죠. 목적어 자리니까. 그러니까 him을 쓰고요. 근데 요 him은 왜 써요? 그렇죠. Big money, make, make 돈을 버는 사람이 누구예요? 그죠? 그러니까 꼭 him을 써줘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것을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문장 전체의 주어는 I죠. 그죠? 기대 못한 사람은 나고 돈을 번 사람은 누구예요? 그죠? 그래서 문장 이렇게 쓰면 돼요. I didn't expect him to make big money. 자, 그래서 영어가 굉장히 과학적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자, 하나 더 해볼까요? 나는 상을 받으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 Award는요, 상 주다거든요. 그래서 상 받다 하면 우리 수동태에서 배웠듯이 상이 수여되는 거니까 be awarded예요. 그죠? 그래서 I didn't expect to be awarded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제 어, 나는 그녀가 상 받으리라는 것은 예상하지 못했어. 그러면 어떻게 쓰실래요? 그렇죠. I didn't expect her to be awarded. 그죠? She, her, her의 목적격 her를 쓰고, 그죠? I didn't expect her to be awarded 하면 그녀가 상 받으리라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우리 머리를 자르다 하면 get a haircut. 간단히 이렇게 얘기하죠? 그냥 머리를 다듬다 하면 get a trim 이렇게 써요. 그죠? T R I M 하면 손질, 이렇게 다듬질이에요. 다듬하는 거예요. 물론 동사를 trim 해갖고 동사도 있어요. 네, 자, 이제 이렇게 쓰고 싶어요. 어, 나 머리를 다듬고 싶어. 다듬기를 원해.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 I want to get a trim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런데 그럼 머리 자르고 싶어 하면 I want to get a haircut 이렇게 쓰겠죠. 자, 그러면 이제 나는 네가 머리를 좀 잘랐으면 좋겠다. 네가 머리를 좀 자르기를 원해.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I want you to get a haircut 이렇게 되겠죠. 자, 원하는 건 나고 머리 자르는 건 누구예요? you죠. 그러니까 I want you to get a haircut 이렇게 쓰면 돼요. 그쵸? 자, 마지막으로 문장 하나 더 해봅시다. 자, 내 친구와 나는 뭐 하는데 동의했다. 모든 것을 서로 다 말하기로 동의했다. 이런 뭐라 그럴래요? My boyfriend and I agree to tell everything each other. 그렇죠? Agree to tell everything. 모든 것을 다 말하기로 동의했다. 이 말이죠. 근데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도 감추지 않기로 동의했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써요? 그렇죠. We agreed not to hide anything. 이렇게 되겠죠. 부정문이니까 not to hide anything 이렇게 써요. 자, 그러면 오늘은 to 부정사의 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여러분 익히시고 그 다음에 자꾸 읽어서 입으로 확인하세요. 자, 오늘은 귀에쏙쏙 영문법 부정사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